한국장애예술인협회에서 공모한 구상솟대문학상과 이원형 어워드의 수상자들이 발표됐습니다. 공모전은 원로 시인 고 구상시인의 기금과 조각가 고 이원형 작가 유족의 상금 후원으로 매년 이루어지고 있는 뜻깊고 권위 있는 장애예술인상인데요. 올해 수상자들을 정유정 기자가 소개합니다.
한국장애예술인협회가 이천이십오 년 구상솟대문학상과 이원형 어워드 수상자를 발표했습니다. 제삼십오 회 구상솟대문학상은 서성윤과 고명숙 시인이 공동수상에 올랐고 제팔 회 이원형 어워드는 문정현 화가가 선정됐습니다.
장애인을 상대로 하는 문학상이니까 자신의 삶을 구체적으로 얼마나 형상화했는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신의 삶에 대한 극복 의지를 진실되면서도 긍정적이고 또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 의식까지 가지고 있나를 좀 더 고려했습니다.
구상솟대문학상 수상자 서성윤 시인은 이십 대의 뺑소니 교통사고로 전신마비 상태에서 원격 조정이 되는 안경을 쓰고 시를 짓습니다. 그의 당선작 동네에서 같이 살기는 공동체의 가치가 무너지는 현대사회의 모습을 유쾌하게 풀어냈습니다.
저는 솟대문학상을 그 아주 오래전부터 동경해왔거든요. 근데 제가 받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 왜냐면 워낙 대단하신 분들이 글을 써서 그 훌륭한 작품을 많이 남겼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그만큼의 깊이가 있는 시를 쓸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십오 년 지나니까 그 여태까지 수상하신 분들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래도 열심히 써왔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앞으로 더 깊이 있는 시를 쓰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습니다.
또 한 명의 수상자 고명숙 시인은 당선작 운명의 기도를 통해 개인의 삶을 사회적이고 역사적인 차원으로 필력을 뽐냈습니다. 아울러 이천이십오 년 이원형 어워드 수상의 영예는 서양화가 문정현 작가에게 돌아갔습니다. 수상자 흐름의 자유 이를 통해 물결 속 자신의 경험을 녹여 개성을 드러냈습니다.
아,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골육종 수술하고 나서 장애인이 됐어요. 음, 그리고, 어, 운동, 재활운동으로 수영을 매일 가면서, 어, 물에서 편안함을 느끼고 그걸 이제 표현하고 싶어서, 어, 수영장 시리즈를 하-, 했습니다. 제 작업을, 어, 저도 이제 뒤늦게 시작을 했지만은, 어, 제가 오십 넘어서 미술을 하고 이렇게 육십 넘어서 또 큰 상도 받고 하는 가능성을 어떻게 보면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어, 미술에 관심이 없던 사람도 꾸준히 하다 보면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그걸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고 또 같이 옆에서 작업해 나가는 그런 작가로 이제 남고 싶습니다.
수상자들은 기쁨과 감사함을 전하며 앞으로 장애예술에 이바지하겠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정유정입니다.